대한민국 국보 숭례문 이 편. 이천팔 년 이월 십일 오후 여덟 시 사십 분경 방화범 최종기의 방화로 인한 화재가 발생하여 현장에 수십여 대 소방차가 출동하여 진화 작업을 펼쳤으나 이월 십일일 영 시 사십 분경에 건물 천장에서부터 화염이 일었고 오전 한 시쯤부터는 이 층 누각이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했다. 결국 화재 다섯 시간 만인 오전 한 시 오십사 분경 불에 타지 않는 석축을 제외한 일, 이 층 목조 누각이 대부분 전소하여 많은 시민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모두 붕괴되었다. 이 사건 이후 초기에는 왜 불을 일찍 끄지 못하였나가 주 초점이었다. 하지만 이는 숭례문의 구조상의 문제로 판명되었다. 지붕 밑에 있는 칸에 있던 불은 물이 닿게 할 수 없었다. 그래서 초기 진압이 어려웠고 결국 무참히 타버렸다. 초기 수사당국에서는 누전이나 합선에 의한 화재인지 고의적인 방화에 의한 화재인지 의견이 엇갈리다가 화재 발생 후에도 숭례문의 전등이 꺼지지 않았다는 점에서 누전사고는 아닌 것으로 보고 방화 가능성에 무게를 두어 수사한 결과 목격자의 진술을 토대로 이미 창경궁 문정전에 방화한 전과가 있는 방화범인 최종기를 검거하였다. 하지만 육백 년 가까이 이어져 오던 대한민국의 문화유산 중 하나가 이미 소실된 후였고 이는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크나큰 아픔으로 남게 되었다. 이에 문화재청은 숭례문을 원형에 가깝게 복구할 계획을 밝히고 복구 작업을 벌여 현재 복구되어 개방되었다. 이천팔 년 팔월 십오일에는 일반 시민들에게 숭례문 복구 현장을 공개했다. 불을 지른 사람은 자신의 땅을 나라에게 빼앗기기 싫어서 숭례문에 불을 질렀다고 한다. 복구. 복구 현장에서 숭례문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석축 울타리 안쪽에서 한국전쟁 이후 만들어진 것으로 보이는 지하벙커가 발견되었다. 문화재청은 이를 철거하기로 하였다. 또한 문화재청은 옛 성곽자리를 그림으로도 복원하겠다고 밝히며 도로 위에 옛 성곽자리를 표시했다. 문화재청에서는 국민적 정서를 감안하여 대한민국의 국보 일 호였던 숭례문이 불타 소실된 자리에 숭례문의 잔해를 기초로 하여 숭례문과 최대한 유사하도록 형태를 복원하는 계획을 수립하였고 이천십삼 년 사월 이십구일 공사를 완료한 후 같은 해 오월 사일 복구 준공식이 열렸다. 화재로 무너진 숭례문 복구와 함께 일제강점기 이후 없어진 동쪽 성곽 오십삼 미터와 서쪽 성곽 십육 미터 구간이 각각 복원됐다. 동쪽 계단은 폭이 오 미터로 늘어난다. 발굴 조사와 옛자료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지반은 이전보다 삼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낮아졌으며 일 층 마루는 우물마루에서 장마루로 바뀐다. 화재 직전 공장 제품이었던 지붕 기와는 전통 기와로 대체됐으며 용마루 길이도 십육 점 육 미터로 늘어났다. 잡상은 일 층이 일곱 개로 하나 줄었으며 이 층은 아홉 개로 갔다.
부실 복원 논란. 복원 공사를 마친 숭례문에서 단청이 갈라지는 현상이 이천십삼 년 십일월 발견되었다. 아교의 코팅 재료로 들기름과 합성수지를 쓰면 벗겨짐을 막을 수 있었지만 전통 기법이 아니라는 이유로 유동나무 기름 동유를 썼기 때문이었다. 하지만 전통 건축에서 동유를 단청의 코팅으로 사용한 적은 없었으며 문화재청이 실험을 한 결과 안료가 갈라지거나 벗겨지는 현상이 나타난다는 내용의 보고서도 썼던 것으로 드러났다. 그 이후 이천십삼 년 십이월에는 숭례문 기둥에서 균열이 발견되었다. 나무를 잘 말려서 써야 하지만 급히 사용했기 때문이었다. 이천십사 년 일월에는 숭례문에 사용한 소나무로 삼척에서 벌목된 금강송 대신 러시아산 소나무를 썼다는 의혹이 제기되었다. 금강송은 강원도와 경북 북부 일부에서 자라는 소나무로 독특한 기후 조건에 의해 강도가 높은 고급 소나무이다. 이천십사 년 일월 삼일 경찰청 지능범죄수사대는 숭례문 복구와 앞선 광화문 복원공사에서 나무를 공급한 신흥수 대목장이 관급 목재 빼돌리고 싼 값에 러시아산 소나무로 바꿔치기했다는 의혹과 관련해 법원의 수색영장을 발부받아 신 대목장, 서울 자택과 그의 아들이 운영하는 강릉 더블유 목재상, 광화문 안에 있는 신 대목장의 치목장 등 대여섯 곳을 압수수색했다. 문화재청은 연륜연대학 전문가 박원규 교수에게 나이테를 이용한 분석을 의뢰했고 국립산림과학원에는 유전자 검사를 의뢰했다. 숭례문에 사용된 소나무가 대한민국에서 자라는 소나무 종인 한국 소나무일 경우 삼척시 준경묘에서 베어낸 금강송이 맞는지 유전자 검사로 진위를 확인하기 어렵지만 러시아에서 주로 분포하는 소나무의 종인 구주소나무일 경우 유전자 검사를 통해 진위를 판명할 수 있다. 한편 나이테 분석을 통해서는 유전자 검사로 진위를 확인하기 어려운 상황인 같은 소나무종 목재의 원산지가 한국이 맞는지도 분석할 수 있다. 박원규 교수는 나이테 분석을 통해 열아홉 개 중 일곱 개가 의심스럽다며 그중 두 개는 가짜가 유력하고 다섯 개는 판단이 불가능하다고 인터뷰하였다. 그리고 하루 뒤에 아내와의 점심 식사를 해놓고 갑자기 교수 연구실에서 전깃줄에 목을 감은 채 사망했다.